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사주심리학 2권 제10장 직장인에서 생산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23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생산직은 단순 반복이죠. 네, 생산의 특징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
단순 반복.
네.
이 단순 반복을 잘하려면은
네.
식신이 있으면 안 됩니다.
네.
안 되는 것부터 얘기를 하면 식신은 같은 일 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네. 아주 싫어합니다.
<laughs> 매우 매우 싫어해요.
네, 재미없습니다.
아마 곧 그만둘 겁니다. 네, 단순 반복하는 일을 시키게 되면.
네. 네.
제가 어려서 직장 일합시고 갔더니, 어려서입니다.
네.
갔더니만 일이 너무 재미없어요.
네.
하던 일을 계속 프레스를 밟고 뭘 만드는, 제품 만드는 건데, 아, 재미없구나.
네. 네. 네.
못 다녔다고 그랬더니 고모님 말씀하시길, 고모님 밑에 있었거든.
네. 네.
대구에서. 고모님 말씀하시기를, 입에 맞는 떡이 어딨노?
아하.
참고 하다 보면 다 된다. <laughs> 그러셨어.
네.
고모님 평생 그렇게 사셨어. 내가 보니까.
그것도 또 일리가 있으신 말씀입니다.
<laughs> 근데 나는 그게 동의가 안 돼.
어르신 말씀은. 네. 네.
뻔히 보이는 일을 평생을 어떻게 하고 살아.
네.
그때 불과 14살, 15살.
네. <laughs> 네.
와, 이건 아니다.
네.
그래서 말했지. 고모님, 입에 맞는 떡도 있어요. 찹쌀모찌는 맛있잖아요.
네.
그랬어.
네. <laughs>
이는 고모님 할 말 없어가지고 이놈 자석 <laughs> 했지만은 역시 내 좋을 대로 찾아가고 있는 것을 그 후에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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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순 반복은 생산직에 있는 사원에게 절실히 요구되는 제1순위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역시 하던 일에 싫증을 안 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관살이 여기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우선 중요한 부분이 관살이다.
그렇죠.
네.
우선.
네.
그러니까 직장하면 먼저 관살부터 보는 것이 아마 이게 습관이 되겠죠.
네.
이래 이해를 하다 보면 결국 직장은 관살이네.
네. 네.
관살이라야 끈기가 있잖아요.
네. 네. 소속감도 있습니다.
소속감.
네.
이거 있어야지.
네.
땡 하면은 튀어나가는 그런 사원들은 소속감이 아마도 없는 걸 거야, 아마.
네. 네. 적죠. 근데 요즘은 많이들 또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시대적 흐름에 따라서.
흐름은 그렇다 치더라도 기본적으로 구사심, 애사심 <laughs> 있잖아, 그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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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목숨을 다해서 이 회사를 위해서 그야말로 가족도 안 돌볼 만큼 그렇게 성의와 열성이 있는 사람이기를 바란다면 그 왜 임시직으로 두겠어?
네. 네. 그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
네.
그러니까.
네.
자, 세월 따라 평가가 달라지긴 합니다만은.
네. 네.
여하튼 중요한 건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지.
네.
그런 사람은 오래도록 회사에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생산도 할 수 있습니다. 평생.
네.
같은 일을 반복하는데 지루하지가 않다면 그것도 재능 아니에요?
네. 오히려 그런 걸 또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오히려 그런 사람 새로운 일 던져주면 어떻게 될까?
귀찮죠. 또 배워야 되니까.
귀찮은 게 아니라 감당이 안 돼.
네.
그래서 이렇게 관살이 첫째 요구되고, 두 번째로 같은 일을 무한 반복할 수 있는 특징적인 십성, 바로 정재.
네. 네. 네.
그리고 항상 긴장을 놓지 않는, 꼼꼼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요. 그래야 사고가 안 일어나죠.
예. 그렇지. 꼼꼼한 것을 뭐 이렇게 보면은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는 거지.
네. 네.
타성이잖아요.
네.
타성이 없어야 돼.
네.
항상 새로워야 돼.
네.
예. 비겁들은 타성이 많아.
네.
비겁들은 생산직에 투입하게 되면은 <laughs> 좀 하다 보면 나중에 불량률이 막 높아질 가능성이 많아요.
네. 네.
이것만 가지고 단정할 수는 없으나 참고사항은 된다고 보면 공부하는 데는 뭐 해롭지 않을 것으로 <laughs> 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관살이 있어야 된다.
네. 네.
정재가 좋다. 편재도 좀 곤란해.
불량률이 좀 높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편재는 대충이라는 말이 들어가.
네.
까이끄 뭐 대충 이런 개그맨이 있었지.
네.
대충 뭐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생산직에서는 곤란하다.
네. 네.
회사에 치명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도 있다.
네. 네.
그래서 정밀하게 해야 되는 일이라면 그럴수록 더욱더 정재가 요구된다.
네. 네.
그러므로 관살과 정재라면 이런 사람은 어디다 집어넣으면 좋을까?
네.
생산직.
네.
오래 두었다가 이제 숙련이 되고 경력이 쌓이면 공장장이 되면 돼.
네. 네.
공장장이 되면 이게 관리직 아니에요, 이것도.
네. 그쵸.
이런 생산직에 있던 사람이 공장장이 되는 거예요.
네.
시야가 넓잖아.
네.
쟤는 시야가 넓어요.
네.
전체를 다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능력을 가지고서 공장장이 돼야지.
네.
형님이 공장 차렸다고 동생이 공장장 하면 <laughs> 그 밑에 사람들하고 맞추기 힘들 겁니다.
네. 네. 네.
일을 알아야지.
네.
그래, 밑에 사람이 뭐라고 딴소리 하면은 관둬, 내가 할게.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네. 네.
특히 식당 하는 사람들이 특히 그래. 예, 주방장이 뭔가 이렇게, 예, 이거 생산직 아니야, 주방장.
네.
따지고 보면 주방에 짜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사장 내일 못 나오고 하루 쉬고 싶은데 하루 쉽시다고만 이래버리면은 그래 관둬라 내가 할게 이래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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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쉬면 어떡하냐, 손님들 약속도 있는데.
네.
이 아쉬운 소리를 하려면 속 터지지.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생산직 직원은 곤란해.
네.
<laughs> 그래서 항상 거기에 맞는 적재적소라고 그러잖아요.
네.
예, 적재적소에 사람을 쓰면 된다.
네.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심리학에서 지금 십성을 통해서 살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게 매우 중요하고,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준다면 뭐 의뢰하러 온 사람도, 경영하는 사람도, 또는 본인 자신도 어떤 일이 맞을지 잘 모를 때 큰 참고가 되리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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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이제 그 나는 어떤 일이 좋을까요?
네.
이 진로 적성을 물었을 때 이러한 기본적인 이런 내공이 있다면 아마 바람직한 방향으로 시행착오 없이 안내해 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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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고되셨기 바랍니다.